원래는 올해는 윤석열 대통령이 삼재 빼고는 기운은 좋아요. 대운은 들어와 있는 해운년은 맞아요. 운이 좋아야 되는데 그 운의 기운이 자꾸 꺾이고 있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 운은 대운은 맞아요.
음,
삼재만 빼면 대운은 맞는데 그 대운이 지금 가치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도 총선 시리즈.
네. 아, 총선요. 그렇죠. 지금 아주 전 나라 전체가 아주 포커스가 다 거기에 맞춰 있죠.
네, 그래서
네.
총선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의 운세는 어떻게 바뀔까?
네. 대통령님요?
네,
네. 생년월일 한번 줘보세요.
60년 11월 1일
60년. 예.
음력이고, 아,
예. 자, 대통령 경자생 쥐띠시네요. 올해는 이제 날삼재시고. 자, 날삼재를 맞는 거는 맞습니다. 대통령을 봤을 때 개인적으로 개인 지금 윤석열을 봐주고 있는 거예요. 나라 대통령이 아니고. 자, 윤석열 대통령은 올해 나아가는 날삼재 또 삼재수를 좀 맞을 거예요. 구설 시비도 맞겠고 사람들한테 저 이래저래 이런 매도 맞고 저런 매도 맞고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삼재는 분명히 맞고 있다는 거 사실.
음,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선거 때문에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어저께도 뭐 대담하시고 하시던데 보니까 지금 선거 끝나고 나서는 많이 힘드실 겁니다. 많이 치우치실 거예요, 사람들한테. 자, 왜 쓰냐면은 지금 특히 또 정부에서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그 의대 증원들 그런 문제에 있어서도 뭐 한치의 서로 양보 없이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완전히 따로따로 국밥으로 가고 있는데, 대통령께서는 이번에 선거 끝나고 나서 만약에 국힘이 일당이 된다고 하면은 그나마 조금 수월하시겠지만 그야말로 민주당이 이기고 난다고 하면 본인도 스스로 아셔요.
음, 음,
내가 식물 대통령 된다는 거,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거. 그건 정확하게 아실 겁니다.
음,
그거는 뭐 3살 먹은 애부터라도 윤석열 누구야 그러면 대통령하고 달듯이, 만약에 민주당이 이기면 윤석열 대통령은 그야말로 핫바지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식물인간이야. 아무것도 난 할 수 없어. 뭐 어떻게 하겠어.
음,
지금 탄핵까지 소리가 나오잖아. 200석을 얻으면 나는 탄핵까지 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게 낭설일까요 과연? 난 아니라고 생각해. 그 대통령 운은 진짜 이번 선거로 인해서 당신이 우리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과연 대통령직을 잘 보직하고 탄핵까지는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탄핵은 진짜 절대절명 대통령이 잘못을 해야만이 진짜 내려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데, 뭐 정치 잘못한 데서 탄핵시키면은 대통령들 중에 정치 진짜 100% 다 잘한 사람 없잖아요. 하다못해 우리나라 경제를 일으킨 박정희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얼마 전에 이제 내려앉으신 우리 문재인 대통령까지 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부동산 때문에 뭐 정권을 넘겨줬대도 그러다 탄핵시킨 건 아니잖아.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서 정부를 아무리 초보라 해서 정부를 못한다 하더라도 정치를 못한다 하더라도 탄핵감은 아닌데 대통령 되고 난 이후에, 자 선거 끝나고 난 이후에 과연 어느 정당이 주권을 잡느냐에 따라서 진짜 남아있는 3년 동안 내가 대통령으로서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민주당이 힘을 꽉 차서 민주당이 자리를 잡는 바람에 헛바지 대통령이 되는지. 대통령 운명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바지 대통령. 그 식물인간은 너무나 많이 아는 거고 바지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다 잘해야 된다. 저는.
이 총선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의 운기가 강세인가요?
네. 네.
하락세인가요?
하락세죠.
하락세.
그 말이면 알겠죠.
개인으로만 봤을 때 그냥 생년월일.
개인이죠. 예. 아, 저는 당을 떠나서 개인 윤석열 대통령을 보는 거예요.
음,
왜냐면 지금은 진짜 1, 2년 됐을 때 막 클라이막스 차올라야 되는데 그걸 못 하셨어. 원래는 올해는 윤석열 대통령이 삼재 빼고는 기운은 좋아요. 대운은 들어와 있는 해운년은 맞아요. 운이 좋아야 되는데 그 운의 기운이 자꾸 꺾이고 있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 운은 대운은 맞아요.
음,
삼재만 빼면 대운은 맞는데 그 대운이 지금 가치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건강 쪽이나 뭐 이런 것도
건강은 좀 혈압 조심하셔야 돼요.
혈압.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은 혈압을 좀 물론 신경을 많이 쓰니까 그렇겠지만 나라를 이끌어 나간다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긴 하지만 그래도 혈압적으로 항상 건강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또 신경적으로 너무 예민해 갖고 계시면은 힘이 들어요. 좀 대통령께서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은 조금 이렇게 내가 카리스마 있는 것도 좋지만 내가 더러는 조금 양보할 거는 과감하게, 멋있었잖아요. 얼마나 멋있게 등장했어. 그런 카리스마가 다 멋있는 건 아니거든. 내가 아닌 건 정확하게 아니고 잘못한 건 잘못했다 인정할 줄 아는 남자, 진짜 멋있는 남자죠. 윤석열 대통령 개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멋있는 남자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자꾸 뭔가에 가려져 갖고 당신 뜻대로가 안 되고 있어.
음,
워낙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굉장히 강직해요. 내가 한번 아니면 끝까지 아닌 건데 정치라는 거는 내 생각만 갖고 5천만 국민을 이끌어 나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강직한 성격에 있어서 조금 부드러움도 보여주고 타협할 줄도 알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게 조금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아쉬운 면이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삼재 빼고는 올해 기로는 좋습니다.
삼재 빼고는.
네, 삼재 빼고 올해는 날삼재인데 있죠.
근데 삼재 영향이 굉장히 크다.
아, 크죠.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 올해 날삼재 제대로 맞고 있어요. 진짜. 네.
내년은 괜찮아지나요? 운기가.
운기가요. 선거의 흐름이 내년 운기를 좌지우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내년에 국운도 지금 과연 어느 쪽에서 힘을 잡느냐에 따라서 이 나라 국가 운도 변합니다.
음,
아까 제가 얘기했죠. 선거가 일주일밖에 안 남았지만 뭐 어떤 거 하나 때문에라도 운기가 뒤집힐 수 있듯이 우리 지금 4월 10일 선거 이후에도 우리 국운이 충분히 바뀔 수가 있어요. 그거는 모든 선생님들 아마 그렇게 예견을 하실 겁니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